느낌이 있는데.
아우. Allen test를 해볼게요. 저희가 요골동맥 보면 두근두근 하죠. 이 부분하고 그 반대편에 있는 부분을 꾹 눌러줘요. 주먹을 쥐었다 폈다 10번만 해보세요. 네, 이제 피고 계세요. 자, 우리가 요골동맥을 사용할 거예요. 그러면은 측부순환로를 알아보기 위해서 척골동맥을 빼줄 건데 지금 창백하죠? 띄워볼게요. 돌아오는 게 금방 돌아오죠. 네, 6초? 6초에서 7초 정도 됐을 때 돌아오는 순환을 보는 건데 측부순환로가 살아있다는 거예요. 이때 우리가 표시할 때 positive라고 해주면 예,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. 만약에 negative 표시가 돼 있다면 사용하면 안 돼요. 이쪽이 만약에 fail해서 뭐 stenosis가 있다거나 아니면 이쪽 혈관이 많이 안 좋거나 뭐 이래서 만약에 혈관을 썼는데 혈관이 막히거나 이래버리면 이쪽 동맥혈이 측부순환로가 없으면은 결국 이 손가락으로 오는 이쪽으로 circulation이 안 돼서 심할 경우에는 necrosis까지 올 수 있죠. 그래서 우리가 Allen test를 해주는 거예요. 예. 네. 이렇게 있으니까 ABG를 해볼게요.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대면 두근두근한 데가 있어요.
예.
일단 느껴지잖아요. 보통은 내가 잡을 곳을 이런 식으로 고정해놔요. 정맥은 뭐 왔다 갔다 움직이는데 동맥은 움직이지 않거든요.
예.
그런데도 이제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 어떤 습관이고 버릇인 것 같기도 해.
예.
그래서 이 가운데 느껴진 대로 여기 가운데를 정확하게 찌르려고 이런 식으로 해요. 그래서 선생님이 할 때는 대보시고 두근두근 데가 여기 딱 집혔다 그러면은 돌려서 가운데로 45도로.
예. 예.
그러다 피가 똑같이 이거 angio needle처럼 고여요.
예.
그러면 그때서부터 ligature 해가지고 따라 올리는 거죠.
예.
오케이. <clears throat> 3cc 있고요.
아플 것 같은데. 음? 펴고.
자, fail 할 것이냐.
나왔어요?
아니요.
안 나왔어요?
예.
삐껴간 거예요, 그러면.
느낌이 있는데.
아우.
아프시죠?
응, 신경 찌른 것 같아. 빼죠? 아파라. 이거 지금 제대로 찍는 것 같긴 해.
네.
네, 제가 잡을게요. 내가 잡을게요. 응, 제대로 찌른 것 같긴 해요. 아, 아쉽네. 여기는 손목을 이렇게 하고 유지하고 계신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이렇게 닦아주고 지금 본 다음에 위치는 확인하고 보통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된 다음에 그냥 바로 하면 되는데 원칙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앞을 두고 좀 따끔해요. 비껴갔다. 아프세요?
괜찮아요.
네, 영상 끝부분에 ABGA 판독하는 거에 대해 따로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. 됐다. 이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뽑으면 네, 5분 이상 지혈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오늘은 추가적인 설명 없이 순수 스킬만 보여드리려고 짧게 영상을 올렸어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